더 먹어.
아, 형 거를 왜 자꾸 나만 다 먹어.
야,
야구부는 와서 다 먹고 갔어요. 진짜. 진짜 다 먹고 갔어요.
이거지 이거.
어떻게 입에 맞아요?
아,
와와와와와.
네가 엠씨 하는 거지?
우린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앉아서 먹기만 해요.
아, 말, 말 안 해도 돼?
편해, 완전 편해져, 형. 태균아, 좀 친하게 좀 모시고 그래.
예? 예.
어, 인사도 좀 깍듯이 하고.
예, 알겠습니까?
어.
나도 등치가 어디 가서 잘 안 지는 스타일인데 가운데 있으니까 조그맣게 나오죠, 나.
아니, 아까 감독님 걸어오시는데 모델인 줄 알았는데요, 저는.
좋아.
아니 봐, 이런 거 되게 좋아해. <laughs> 이런 거에 되게 약해. 살짝만 해주면 그냥 다 넘어와.
지금 하고 있는 거냐?
예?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하세요. <laughs> 형, 그거 빙구처럼 웃는 거 다 나가요, 이제.
좋아. 야, 뭐 그런 거 안 하는 거야? 뭐, 자, 뭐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뭐 이런 거 안 해?
뭐, 뭐, 모시긴 뭘, 형. 형 뒤에 타갖고 와갖고 뭘, 뭘 모시느라고, 뭐, 뭐.
아, 아니, 그러니까 뭐.
아니, 이게 되게 대접만 받아와갖고. <laughs> 약간 자기 이제 소개도 좀 해주고 막 그래야 되는데.
아, 내가, 내가, 아니지. 아니, 뭐, 여기까지 뭐, 반갑습니다. 뭐, 광양까지 오시느라고 뭐 하면서, 어, 그런 거 없는 거지? 그냥 이,
야, 태균아, 요 앞에 나가서 광양까지 오시느라고
예?
아,
아, 네네.
수고하셨다고 인사 한번 드려.
아니, 내가 그, 그런 뜻에서 한 게 아니고,
어, 감독님, 광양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인사, 정주, 어. 아, 감사합니다. 이런 거 원하시는
아니, 그러니까, 어,
빵빵!
거죠?
람보!
아니, 이런 게 아니지, 네.
아, 이거 아니야?
이거 근데 뭐 먹는 거예요, 선배님? 이거 왜 메뉴가 없어?
서대회, 재첩회, 재첩.
서대가 뭐예요?
생선.
어, 서대회.
아, 오늘 감, 감독님 많이 놀라실 것 같은데.
다 시킬 것 같아.
다 시킬 거라고요? 없어요. 다 시킬 게.
다 시킬 것 같아.
아니, 시킬 게 세 개뿐이 없어요.
일 인 일 특.
재첩국 세 개 일단 이렇게 주시고, 예. 서대회 오 인이면 얼마네요? 얼마큼 돼요?
조금 맵거든요, 이게. 고추장이 많이 매워요.
조금 매워요? 많이 매워요?
너 매운 거 못 먹잖아.
네, 안 맵게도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난 매운 거 좋아하는데 너 때문에 안 매우면 안 먹는다.
그럼 매운 거 주세요.
<laughs>
매운,
그러면 매운 거를 소자를 두 개 주시고요.
야, 매운 걸 소자 두 개 시켜. 그러면. 아, 매운.
매운 거.
예, 안 매운 거를 특을 두 개 주세요. 안 매운 거.
알겠습니다.
예.
어떻게? 이건 언제 먹는 거야?
아, 이제 드셔야죠. 아, 이렇게 멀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아유.
예, 아.
아, 이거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줘서.
아, 이거 근데 진짜 좋다. 이거 다, 좀 다른, 약간, 진짜 요구르트 맛 나는데?
어.
그죠? 나 맥주래.
아.
아니, 묵 같은 거 형, 저 도움 안 되는 그런 거 자꾸 드시지 마세요, 형. 이따가 형도 희관이처럼 울면서 갈 수가 있어요. 뭐 올라가실래요, 형?
와.
보고 싶, 뭐야 저거.
와, 육회다, 육회 같아.
이게 안 매운 거.
예, 안 매운 거.
안 매운 거.
예.
이건 재첩이에요?
이걸, 이걸
아니, 서대예요.
서대, 서대.
혼자 어떻게 먹어?
서대 이거 조그만 건데. 드시면 돼요.
이거는 상추에
요거 딱 반만.
상추에 싸 드시는 게 맛있어요. 상추하고 깻잎에.
음.
상추 드려요, 형?
야, 하나도 안 매워.
진짜로?
음. 니네 그거 싱겁다. 초고추장 해야 된다. 아닌가? 살짝 매운가?
형 약간 매운데? 여기가, 여기가 매운데? <laughs> 어.
어. 아닌가?
아, 양념 덜 묻은 거 드셨나 보다.
야, 근데 이거 진짜 나 혼자 다 먹어?
그거 형 거예요.
내가 먹어볼게.
이거 형님 땀 나네. 여기 나네.
맵다. 보통 보면 이런 데 휴지 있지 않냐?
네, 있어요. 달라니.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어. 매운 거 잘 먹는다고 지금 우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똑같이 나눴습니다.
음.
이건 이제 재첩이에요.
오.
아, 재첩에는 버섯, 팽이.
네.
예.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안 맵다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이거 매운 거 한번 드셔보세요.
어.
안 매워.
잘 먹겠습니다.
아, 많이 드세요.
음.
매운 거 넣어서 먹어봐, 태균아. 어떤가? 네, 초장 뿌려봐요.
아, 이거 그냥 회무침이네. 에?
똑같이 이거랑 그러면
음.
오케이.
음.
음.
어우, 맵다.
이게 안에 있는 게 다 진짜 조갯살이야, 이게?
음. 네, 다, 다 재첩이 들었어요.
어, 재첩, 재첩. 예. 조그만 거.
이거지, 이거.
사실 재첩은 서울에서 먹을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그렇지.
예.
또
음. 아, 재첩.
음.
아.
아, 이거 맛있다. 고소해요. 재첩.
재첩?
네. 재첩도 이렇게 먹으니까.
어, 고소하다.
재첩이 나?
예?
음.
아니, 서대도 맛있고 재첩도 괜찮, 맛있어요. 다, 다 맛있어요. 거의 큰 차이 없는 것 같죠? 안에 내용물만 바뀐 것 같고, 이 초장을 잘 맛있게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고추장이 맛있네.
예, 고추장이
아,
자, 근데 서대는 약간 좀 깔끔한 맛이고 재첩은 진짜 고소하고.
음. 음.
어.
야, 이거 훌륭하게 맛있다.
거봐, 그게 이거라니까.
음. 매운 거 못 먹는데도 음. 이 정도는 괜찮네.
그 희한해.
네, 재첩국. 네, 감사합니다. 이거 부추예요? 네. 아침부터 좋은데?
와, 카레.
어떻게 입에 맞아요?
아,
어, 괜찮다.
와, 시원하네.
어. 근데 어쩔 수 없이 쌈을 먹을 수밖에 없네. 한꺼번에 많이 먹으려면, 한 번에 때려 넣으려면 이게, 어? 아니, 아니. 안 그러면 많이 담지를 못하잖아.
아니, 나도 쌈 먹었거든.
음. 재첩이 괜찮네. 아. 음.
사실 서대회는 처음 먹어봐.
형도요?
서대 구이 뭐 이런 건 뭐.
음. 매콤하긴 해. 음. 아우. 아, 좋아. 음.
아, 근데
왜 아침, 아침인 거지?
네. 벌써 지쳤어요, 형?
응.
그럼 다음 접시는 회만 좀 달라고 그럴까요, 형?
나 많어. 회가 많어 여기.
회만 추가해서 여기다 그냥 쫙 올리면 딱 좋겠다. 네.
그럼 맛있겠지?
네.
그러면
난 많어.
아니, 말도 안 했는데 자꾸 낭만어, 낭만어. 저희 서대회
네네.
특대를
네네.
야채 없이.
채소 하나도 없이,
아,
회만
예, 예.
회만.
여기다 그냥 올리면 될 것 같은데요?
그냥 회만 딱 이렇게, 예. 특대로. 아우, 재첩국이
맛있네.
음.
아, 술 한 잔 먹으면 그냥 끝내주겠네. 아, 재첩국 너무 시원하네.
참기름이니까 완전 고소하네. 완전 고소해요.
어. 아유, 감사합니다.
완전 회만. 네.
네. 아.
야, 그거 없는 거야 원래 메뉴, 그죠?
음.
아, 이렇게 생겼구나. 오.
이분의 일씩 하는 거야? 다시 대짜 됐다. 다시 대짜 됐어.
에?
<laughs> 다시 대짜 됐어.
형 좀, 형 좀 드려요?
안 먹어.
안 드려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해본 말이에요.
야,
뭐 국가대표 같이 하실 때도 주엽이 형의 식성이
아, 요, 맛만 봐요, 형.
남달랐지. 나, 남달랐지.
요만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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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만.
보통 안 믿을지 몰라도 본인이 내가 많이 먹는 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걸 별로 안 좋아했어.
많이 먹으면 네. 자제를.
음.
근데 많이 먹는 건 보여주기 싫은데 원래 스타일이 있잖아. 예를 들어서 살짝 아무도 안 본 사이에 스테이크를 칼질 한 번만 하고 두 입에 한 접시. 그냥 고기만 딱 먹어, 그냥 고기만. 감자, 당근 삶은 거 이런 거 배부르면 화나지.
그럼.
야, 나는 이거 다 야채랑 이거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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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어? 자, 자, 깻잎, 어? 자.
야, 여기 있던 거 다 어디 갔어? 벌써.
에? 음.
너 배부르지?
네?
배부르지?
저는 항상 배부릅니다.
야, 빨리 따로 배 좀 더 부르게 해줘야 되겠다.
저는 술 다 먹었는데요, 선배, 감독님?
진짜?
아, 너무 너무 많이 남으신 것 같아요.
진짜 다 먹었어?
네.
나도 있는데.
음.
아, 이걸 아까 반대로 싸먹을 걸 그랬네. 그러면 내가 얼만큼 먹는지를 몰라.
그렇게 숨겨서.
와. 그러니까 이렇게 먹으면 아까 이렇게 할 걸 그랬어. 아, 바보 같은 놈.
아, 그래서 일부러 지금 회를 이렇게 너덜너덜 바깥으로 뺀 거야?
음, 음, 음. 음.
이쪽만 먹어봐.
어?
자연산, 아니 자연산이래. 매운 거 그대로 나오는 거 하나도 안 매워.
드세요, 형. 자연산. 자연산 드시라고요, 형.
말이 안 된다 지금.
서대가 자연산이에요, 형.
아니, 그러니까 자연적인 매운 메뉴에.
자연산 드세요. 뭐야?
문경은 감독님은 좀 술이 약하신 편이에요.
아니, 술, 술 때문에 더듬거리는 거 아니고.
<laughs>
그러면은 두 분이 연고전에서 만난 적은 없었겠네요.
아, 무슨 전이야?
그러니까 내가 연고전.
무슨 전이야?
근데 참 보면 연대 출신들 이런 거에 별로 생, 그냥 뭐 그러나 보다 그러는데 되게 예민해요.
맞아요. 저 야구도 야구도 그래.
에이비씨로 가도 K가 먼저고 가나다로 가도 고대가 먼저.
너 발음해봐.
고연전.
얼마나 어려워. 너 입술 열어가지고 고연전. 이게 얼마나 어려워.
고연전. 뭐가 어려워?
연고전. 얼마나 편해, 그지? 연고전.
고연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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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연전. 더 먹어.
아, 형 거야 왜 자꾸 나만 강요를
야.
와, 재첩 되게 귀한 거죠, 원래.
그럼 너 이거 엄청 귀한 거야, 너.
그럼
알잖아, 너 음식 남기면은 쌍욕 먹는 거 알잖아.
그죠, 그 심의 걸리시잖아요.
어, 그니까.
선배한테 동의를 구하고 시켜. 좀 뭐 좀 시킬 때. 응? 네 생각대로 좀 시키지 말고 좀.
아까 형이 분명히 그랬어. 야, 그러면 매운 걸 소자 두 개 시켜라.
야, 매운 걸 소자 두 개 시켜.
형이 그랬죠. 소자 하나하나.
근데 이거 재첩 소자예요, 이게?
왜 화를 내요? <laughs>
맞아, 이거?
아, 이거 재첩 봐. 많이 들어있네.
어?
재첩이.
내가 봤을 때 오천 알 있어 지금. 오천 알 여기 지금. 야, 야, 나 무지하게 또 먹었거든?
아니, 형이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laughs> 아니, 뭐 올라가실래요, 형? 야구부는 와서 다 먹고 갔어요, 진짜. 진짜 다 먹고 갔어요.
자, 여기 어, 어떠셨어요?
아, 진짜 이런 뭐 두 동생들 때문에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맛있고 오늘 또 느꼈네요. 이 둘 아주 잘 먹네. 팬이에요, 현주엽 씨. 잘 처먹어서. <laughs>